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트칠성 김한쌤입니다. 지금까지 진행해온 34회 주간민법도 이번 주까지 마지막으로 이제 종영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학원에서 진행 중인 5, 6월 과정 확인 문제 8회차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확인 문제는 네이버 밴드 공지사 민법 김하인쌤의 매주 1회씩 올려드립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면 바로 합격합니다. 이 시간에는 민투법을 공부하겠습니다. 1번 주임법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임대차 계약이 묵시적 갱신되면 그 기간은 2년이 된다. 맞았습니다. 2번 주택 전부를 일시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임대차인 것이 명백한 경우에는 이때는 주임법, 상임법 전부 다 적용되지 않습니다. 2, 3일 빌린 사람 특별히 보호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강행규정, 주임법, 상임법 적용되지 않습니다. 2번이 정답입니다. 3번 임대차 성립 시 임차주택과 그 대지가 임대인 소유인 경우 대항력과 확정일자 갖춘 임차인은 우선변제권이 있습니다. 다음 대지만 경매되더라도 그 대지 매각대금에서 우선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주임법, 상임법 마찬가지죠. 우선변제는 다 대지 포함해서 받습니다. 5번 주임법상 대항력 갖춘 갖췄단 말이 양수인이 양도인지를 승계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항력 갖춘 임차인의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 가압류 상태에서 주택이 양도된 경우 양수인은 채권 가압류 제3채무자지를 승계한다. 대항력 있다가 승계한다. 맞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2번 문제입니다. 자, 2번처럼 갑을병 사례가 나오고 문제가 엄청 깁니다. 문제 안 읽고 밑에 1, 2, 3, 4, 5 지문을 읽으면 대부분 정답이 나옵니다. 일단 2번은 제일 끝에 옳은 걸 물어봤죠. 그럼 1번 우리 저당권이 소멸하는가 물어봤죠. 우리 지금까지 공부하기에 저당권이 어떨 때 소멸하죠? 그렇죠. 경매 나왔거나 채권이 소멸한 때입니다. 그럼 2번 지문 올라오고 문제에서 경매에 보입니까? 셋째 줄에 중간에 저당권 실행 보이죠? 경매 보입니다. 경매니까 저당권은 무조건 소멸해서 1번이 바로 정답입니다. 이렇게 갑을병 사례 나오고 문제가 길면 지문을 읽으면 바로 정답이 대부분 나옵니다.
우리 연습이니까 문제 처음부터 읽어볼게요. 갑은 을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병소유 주택을 병으로부터 보증금 2억 원의 임차, 갑이 임차했죠? 임차하여 즉시 대항요건을 갖추고 확정일자 받았다. 그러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있습니다. 그 정의 주택의 저당권을 취득한 다음 저당권 실행을 경매해서 무가 경매 소유권 취득했습니다. 그 위쪽 여백에 병주택에 <clears throat> 제일 먼저 을저당권이 있고, 두 번째로 임차인 갑이 나와서 대항력 확정일자 취득하고, 다음 세 번째 정의 저당권이 있는데 항상 저당권이 두 개면 후순위 저당권이 경매합니다. 그럼 경락이 나왔다면 <clears throat> 3번 저당권이 경매했더라도 말소 기준 권리는 최선순위 1번입니다. 1번부터 소멸합니다. 그래서 1번부터 소멸하니까 소멸하고 대항력 소멸하고 소멸하기 때문에 갑은 병과 맺은 계약을 새로운 소유자 경락인 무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대항력 소멸합니다. 그럼 대항력 없다는 말은 양수인 경락인이죠. 경락인은 병, 양도인 지위를 승계하지 않는다고 표현합니다. 그럼 이제 지문의 동그라미 2번 경락인 무가 임대인 병 지위 승계한다 들렸죠. 대항력 없어 승계하지 않습니다. 4번도 같은 말입니다. 임차인 갑은 무, 경락인 무로부터 보증금 전부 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 존속을 주장이 대항이죠. 대항할 수 있다 들렸죠. 그게 2번 승계하지 않는다였죠. 정답은 1번입니다. 다음 주임법 상임법 적용 범위를 잠깐 비교합니다. 둘 다 일시사용은 적용되지 않는다 그랬죠. 그럼 주임법은 모든 주택임대차에 다 적용됩니다. 반면 상임법은 모든 상가임대차에 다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상가임대차에서 상임법이 적용되는 게 있고 적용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일단 상임법은 사업자 등록 대상이 돼야 돼요. 즉 영리 목적이 됩니다. 비영리 목적이면 적용되지 않고 환산보증금 제한이 있습니다. 서울은 환산보증금 9억, 9억 이하는 상임법 전부가 적용되는데 9억을 초과하면 일부 규정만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주임법은 모든 주택임대차에 다 적용되죠. 보증금이 100억 주고 살아도 남집 살죠. 쫓겨나면 불쌍합니다. 주임법 적용됩니다. 반면 상임법은 서울에서 9억 초과하는 이런 돈 많은 임차인 보호하지 않고 9억 이하 영세상인만 보호합니다. 9억을 초과하더라도 일부 규정이 적용되는데 이걸 꼭 외우셔야 됩니다. 첫째, 3기 연체 해지 규정, 권리금 보호 규정들, 그 다음에 대항력, 폐업을 해지권, 대항력, 표준계약서, 계약갱신 요구권, 얘들만 적용됩니다. 6개가 있잖아요. 여기 일단 오답으로 가장 많이 나온 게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그 다음 임차권 등기 명령 없어요. 최단기간 1년도 없습니다. 이 6개 규정들만 적용됩니다. 그래서 9억 초과, 초를 넣어서 회사에 초상권이 있어요. 초상권. 그 초상권이 폐지됩니다. 회사 망하겠죠? 회사 대표가 깨갱했다. 깨갱했습니다. 다시 초상권이 폐지되니까 대표가 깨갱했다. 얘들만 적용되고 나머지는 적용 안 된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갑이 22년 을소유죠. 을소유 상가 건물을 을로부터 보증금 6억 원, 월차임 400입니다. 그럼 환산하면 월세 곱하기 100을 하면 4억이고 보증금이 더하니까 10억이네요. 그럼 9억 초과하면 위쪽 여백에 있는 초상권 폐지, 대표 개갱 이것만 적용된다 그랬죠? 자, 밑에 문제 다시 오세요. 임차에 있죠? 상임법상 대항 요건을 갖추고 영업하고 있다. 틀린 겁니다. 1번 갑은 깨갱 인정되죠. 깨갱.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 임대차 기간 포함 맞았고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 초과하지 않는 범위죠. 맞았습니다. 자, 2번 주의하세요. 갑과 을 사이에 임대차 기간을 6개월로 정한 경우 그럼 6개월 유효입니다. 여기는 최단기간 1년 그 규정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6개월 유효예요. 유효. 그래서 그 뒤에 을, 임대인 을도 그 기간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최단기간 1년 적용 안 됩니다. 3번 깨갱 적용된다 그랬어요. 임차인 갑의 계약갱신 요구에 따라 갱신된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봅니다. 4번 임대차 종료 후 보증금이 반환되지 않은 경우 임차인 갑은 건물 소재지 관할법원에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할 수 없다. 맞았죠? 9억 초과하면 아까 초상권 폐지 대표 깨갱만 적용되죠? 임차권 등기 명령 없습니다. 5번은 제일 끝에 봐요. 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다. 틀렸죠? 9억 초과하면 우선 변제권 없다. 이게 민법이든 중개사법이든 오답으로 가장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외우세요. 초상권 폐지, 대표 깨갱 외우시면 됩니다. 자, 4번 상임법 내용 옳은 겁니다. 1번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추기 위해서 임대차 계약서에 확정일자 필요 없죠. 확정일자는 우선 변제 요건이죠. 2번 사업자 등록 대상이 되지 않는 건물에 이 법 적용되지 않죠. 이게 정답이네요. 3번은 최단기간 1년, 1년이죠. 2년은 주임법이죠. 상위법이 1년, 1년입니다.
4번 전차인이 차임연체의 그 3기죠. 3기 차임액이 다를 때 전대인은 해지할 수 있습니다. 5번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임차인의 임대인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기산점이 틀렸네요. 방해가 있는 날 틀렸고 어차피 임대차가 끝나야 권리금 받죠. 그러니까 임대차가 종료한 날로부터 3년을 맞았습니다. 3년 이내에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 완성으로 소멸합니다. 정답 2번입니다. 자, 5번 집합건물법 틀린 겁니다. 1번 규약 및 관리단집회 결의는 구분소유자의 특별승계인, 즉 매수인에게 효력이 있습니다. 2번 구분소유 건물의 공용부분에 관한 물건의 득실 변경은 등기하지 않죠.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등기 필요 없습니다. 3번 관리인은 구분소유자가 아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4번 재건축 결의는 구분소유자 및 의결권에 각각 5분의 4 이상 결의가 있어야 됩니다. 5번 재건축 결의 후, 그 말은 5분의 4 동의 얻었죠. 약 5분의 1은 반대도 됩니다. 다음 재건축 참가 여부를 서면으로 촉구받은 재건축 반대죠. 반대자가 법정 기간 내에 회답하지 않으면 그럼 재건축에 참가하지 않겠다죠. 한번 반대했는데 말이 없으면 끝까지 반대하겠다. 참가하지 않겠답니다. 5번이 정답입니다. 6번은 가등기 담보법입니다. 을은 갑에 대한 1억 원 차용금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자신 건물 2억 원에 관해서 갑명의로 소유권 등기를 마쳤다. 소유권 등기했지만 담보 목적이라 이게 양도담보입니다. 그럼 양도담보가 있으면 담보는 저당권하고 똑같다 하시면 돼요. 자, 옳은 겁니다. 1번 갑은 건물 화재로 을이 취득한 화재 보험금 청구권에 대하여 물상대위 행사할 수 있죠. 저당권 물상대 있잖아요. 양도담보도 있다. 다음 2번과 3번 잘 비교하세요. 갑은 을로부터 건물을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는 병에게 소유권에 기하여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갑은 청산해야 소유자인데 아직 청산했단 말이 없기 때문에 아직 소유권이 없습니다. 그럼 3번처럼 해야 돼요. 갑은 담보권 실행으로서 을로부터 임차하여 건물을 점유하고 있는 병에게 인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담보권 실행한단 말은 채무자가 이행 지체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실행합니다. 이처럼 2번처럼 소유권이 아니에요. 3번처럼 담보권 실행으로서 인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4번 갑은 을로부터 건물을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는 병에게 임료상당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양도담보하면 채무자 을에게 사용권이 있죠. 그럼 을로부터 임차한 병도 사용권이 있으니까 임료 달라고 할 수 없습니다. 5번 갑이 X 건물을 선의정에게 소유권 등기해준 경우 갑은 아직 청산하지 않아서 소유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한테 소유권을 넘길 수 없어요. 근데 여기 선의 3자 보호규정이 있습니다. 선의정은 보호됩니다. 그래서 뒤에 을은 정에게 정보호되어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선의정은 보호됩니다. 자, 이어서 부동산 실명법에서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을 공부하겠습니다. 이 등기 명의신탁이란 수탁자에게 등기만 맡긴 겁니다. 모든 걸 신탁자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매도 신탁자입니다. 갑이 을과 명의탁 약정합니다. 즉 갑이 부동산을 살면 을 앞으로 등기하기로 미리 약정했죠. 갑이 신탁자고 을이 수탁자입니다. 그리고 병에게 X가 있는데 누가 살까요? 수탁자에게는 등기만 맡긴다 했죠. 모든 걸 신탁자, 갑이 다 합니다. 그리고 병한테 부탁해서 등기만 을 앞으로 넘겨집니다. 그럼 약정과 등기 유효일까요? 무효일까요? 원칙 다 무효죠. 더더욱 갑과 을, 신탁자와 수탁자 간에 뭐 종종 배우자 그러면 어렵잖아요. 원칙 다 둘 다 무효입니다. 그럼 을 소유자 아니라 병이 소유자입니다. 그럼 법적으로 물권자 병이 을 등기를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법적으로 병은 말소 청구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말소 청구할 필요 없죠. 병은 갑에게 돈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갑이 말소합니다. 돈은 갑이 줬는데 등기는 을 앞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때 갑이 을에게 직접 등기 청구할 수 없습니다. 매매가 유효니까 매도인 병을 대위해서 말소해야 됩니다. 갑은 을에게 어떤 식으로든 직접 등기 청구할 수 없고 부당이득 반환을 원인으로 직접 할 수 없습니다. 병을 대위해서 해야 됩니다. 근데 을이 말소되기 전에 정한테 팔고 등기하면 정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합니다. 왜냐면 실명법 4조 3항 보세요. 1항 약정, 2항 등기 무효는 제3자 앞에 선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선의 악이 3자에게도 대항하지 못합니다. 엄청난 특책이죠. 그래서 수탁자 을이 무효 0, 0이더라도 정은 악이라도 0이 100, 100으로 바뀌어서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자, 7번입니다. 갑은 23년 친구 을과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병소유 부동산을 매수. 누가 매수했죠? 갑이 매수했습니다. 매수하면서 병에게 부탁하여 을명의로 소유권 등기를 하였다. 그러니까 수탁자 을에게 등기만 맡기고 매매계약을 신탁자 갑이 다 했죠. 이게 아까 등기 명의신탁입니다. 옳은 겁니다. 1번 을등기 무효라 아직 병의 소유자입니다. 2번 3번 두 개 묶어요. 갑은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을에게 등기 청구할 수 없습니다. 무효니까 해지할 수 없습니다. 3번 갑은 부당이득 반환을 원인으로도 을에게 직접 등기 청구할 수 없어요. 다 매도인을 대위해서만 가능하다 그랬죠. 4번 병의 소유자라 1번에서 을이 아니라 병의 소유자죠. 그럼 4번 병은 진정명유회복을 원인으로 을에게 소유권 등기 청구할 수 있습니다. 맞았죠? 그러니까 이걸 대위하는 거죠. 이걸 갑이 대위합니다. 5번 만약 갑과 을이 사실은 관계에 있다면 갑을 사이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죠. 법률원끼리만 유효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계약명의신탁이란 수탁자에게 계약까지 모든 걸 다 맡긴 겁니다. 그러니까 매매계약을 수탁자가 하는 걸 말합니다. 병에게 X가 있는데 갑이 사고 싶어요. 근데 갑이 미국 출장 중이라 한국에 못 옵니다. 한국에 있는 을에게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갑이 신탁자, 을이 수탁자고 미국에서 돈까지 다 보냈습니다. 매수자금을 을이 받았죠? 그럼 수탁자 을이 매매합니다. 이게 계약명의신탁입니다. 그럼 을이 매매하고 돈 누가 줘요? 을이 주죠. 그러니까 등기도 을 앞으로입니다. 그럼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 약정은 무조건 무효입니다. 둘이 종종 배우자 아니잖아요. 무조건 무효예요. 그럼 을명의 등기는 유효일 것인가? 이때 병은 일반적으로 갑과 을의 명의신탁을 모를 겁니다. 왜냐하면 매매도 을, 돈도 을, 등기도 을. 그럼 병이 선이라면 선의병을 보호하기 위해서 병이 한 행위가 유효입니다. 그럼 매매 유효, 등기 이전 유효입니다. 약정은 무조건 무효예요. 약정은 병이 한 거 아닙니다. 그럼 을 유효면 을이 완전히 소유권 취득합니다. 따라서 갑이든 병이든 을에게 부동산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부동산은 을 소유입니다. 대신 을이 소유권 취득하지만 을은 갑이 준 돈으로 취득했죠. 그럼 갑은 매수자금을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지만 부동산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갑은 부동산 청구하기 위해서 유치권 행사할 수 있을까요? 유치권 행사 못합니다. 우리 유치권 X 외웠잖아요. 보건복지부 매신 외웠습니다. 이 명의신탁 유치권 X. 다음 우리 소유자라 정한테 팔고 등기하면 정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합니다. 방금 본 이 사주 사망 이 특칙 필요 없습니다. 이 특칙은 무효일 때 써먹는 특칙이죠. 여긴 을이 유효니까 우리 수학으로 100이에요. 그럼 100을 승계받으면 뭘 알았던 몰랐던 무조건 100으로 취득합니다. 네, 만약 병이 악이래요. 악이. 그럼 병도 부활할 필요 없으니까 병이 한 개 다 무효입니다. 매매도 무효, 을에게 이전 등기도 무효, 무효. 그럼 을 무효이더라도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조 사망 특칙, 그 무효 가지고 선의 악의 3자에게 대항하지 못하기 때문에 을이 0이더라도 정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합니다. 아무튼 갑을병을 어떻게 바꾸든 제3자는 무조건 정이고 정은 악이라도 유효 하시면 됩니다. 정은 무조건 유효입니다. 8번입니다. 22년 갑은 조세포탈 목적으로 친구을과 명의신탁 약정을 맺고 을은 수탁자 을이죠. 을은 이에 따라 갑으로부터 매수자금을 받아서 병소유 토지를 자신 을 명의로 매수하고 을 명의로 등기받았다. 그러면 이게 계약명의 신탁이죠. 수탁자 을이 모든 걸 다 했습니다. 자, 틀린 겁니다. 그럼 5번의 정답은 손들고 있어요. 5번의 정 보입니까? 악이라도 취득합니다. 그러니까 정 나오면 그게 거의 정답입니다. 정답 5번 나왔어요. 1번 갑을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입니다. 2번 갑과 을의 명의신탁 약정이 있었다는 사실을 병이 몰랐어요. 몰랐다면 을은 병으로부터 토지 소유권을 취득하죠. 승계 취득한다. 유효 맞습니다. 3번 을이 토지 소유권을 취득하더라도 갑은 을에게 부당이득을 원인으로 X토지, 토지 소유권 등기는 청구할 수 없죠. 을이 소유자입니다. 그럼 4번처럼 매수자금을 청구해요. 그래서 갑은 을에 대해 가지는 매수자금을 청구하죠. 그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에 기해서 토지를 유치권 행사할 수는 없다 했습니다. 5번 만약 을이 정에게 토지를 양도한 경우 정의 명의신탁에 대해서 단순히 알고 있었다면 악의도 유효죠. 정은 토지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 들었습니다. 적극 가담하지 않는 한 악이라도 정의 무조건 소유권 취득합니다.
네, 그동안 34회 주간민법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이번 주까지 주간민법을 종용하고 다른 콘텐츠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재생 목록 34회 주간민법에 자주 들어오셔서 민법 기초문제를 자주 반복해서 공부하시면 금방 민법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겁니다. 항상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격하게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